요즘 삼천당 제약을 두고 말이 많습니다. 네 번째 쟁점. 주가가 이미 너무 올랐다. 하지만 실적 기반 추정치가 이미 공개됐습니다. 리벨서스만 계산해도 보수적으로 연간 영업이익 오천억에서 일조 원 수준 가능. 추가 파이프라인으로 아일리아, 티르제파타이드 경구용 인슐린도 준비 중이니 이건 과열이 아니라 모멘텀의 시작일 뿐이죠. 다섯 번째 쟁점. 플랫폼 확장성과 파이프라인 한계. 경구 인슐린에서 삼천당제약은 흡수 성공률 백 퍼센트 확신한다고 하고 S-PASS의 흡수 메커니즘은 이미 입증되었습니다. 세마글루타이드, 리라글루타이드, 티르제파타이드, 그리고 경구 인슐린이 비스터디 성공으로 S-PASS 플랫폼을 통해 흡수 제한을 뛰어넘는 데 성공했죠. 이건 플랫폼 기술의 범용성과 확장성을 입증한 결정적 신호입니다. 과연 리스크일까요? 팩트를 보면 정반대. 선대인 소장님의 유튜브 공개 라이브 방송과 주세모님의 텔레그램 내용을 참고했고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. 구독 알림 하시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